장관님 부임하신 지 이제 며칠 되셨습니까?
2달 반 됐습니다.
네. 고생이 많으십니다. 제가 장관님 부임하신 이후에 행적을 좀 확인해 봤는데 우선 야전부대 얼마나 다녀오셨냐. 총 하여튼 국방부를 나가신 밖에서 나가신 곳이 14군데를 4번 나갔다 오셨는데 그중에 야전부대는 특수전사령부 3여단, 해병 2사단, 36사단, 우면산 포대 이렇게 다녀오셨네요. 이 현장에 답이 있다고 하는데 너무 적게 다녀오신 거 아닙니까?
존경 우리 한기호님도 잘 아시다시피 국방장관은 장병들이 먹고 입고 쓰는 것부터 방산 수출까지 방대한 분야에 이르기까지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예컨대 22사단을 제가 방문하려고 지금 세 번째 계획을 잡고 있는데 기상상 못 간 경우도 있고요. 뭐 이번 주에 바로 갑니다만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야전 부대 방문은 하나의 어떤 특별한 특명으로 생각을 하고 사명으로 생각을 하고 야전 부대에 발이 닳도록 다닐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걱정이 됩니다.
네.
다음은 해외에 나가신 게 몇 번 나갔다 오셨습니까?
2번 나갔다 왔습니다.
어디 어디 다녀오셨죠?
폴란드, 그다음에 이라크, 사우디, 사우디, 이라크, 예, 맞습니다.
예. 예.
예.
그래서 역대 장관들이 실제로 동맹국인 미국을 방문한 날짜를 확인해 보니까